자궁경부암이 초기에 발견하면 좋다. 전암성 병변이라고 하죠. 그러니까 암이 되기 전에 이런 건강검진에서 발견하면 그 부분을 동그랗게 도려내는 것만으로 암 진행을 예방할 수 있거든요. 1기, 2기, 3기는 완치율이 높습니다. 근데 이제 더 중요한 거는요, 자궁경부암은 초기 발견뿐 아니고 충분히 예방을 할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. 사실 모든 암이 100% 예방하는 방법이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그 원인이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이거든요. 그 원인을 다 알고 있지도 않고 그 원인을 안다고 해도 그 모든 걸 컨트롤할 수 없기 때문인데, 자궁경부암은 일으키는 원인이 99% 이상 단 한 가지로 딱 알려져 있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자궁경부암은 HPV 바이러스 때문에 생긴다라는 것이 확실히 알려져 있고 예방할 수 있는 백신이 확실히 있기 때문에 예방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자궁경부암이 저희 의사들 하는 말로는 이제 후진국병이라고 하거든요. 우리나라에도 과거에 굉장히 많았는데 지금 굉장히 많이 유병률 자체가 떨어졌습니다. 발생률도 떨어졌고요. 그래서 HPV 백신은요, 뭐 12세 여아들은요, 이 HPV 백신을 모두 맞을 수 있게, 이거 최근에 개정되었죠. 모두 맞을 수 있게 국가에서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.